자, 여기 도비도항입니다. 도비도항에서 어, 배 타고 지금 저기 가고 있는데, 저 배 타고 저 앞에 보이는 어, 좌대까지 들어갈 겁니다. 뭐 한 오 분도 안 걸리는 거리인데요. 어, 어, 지금 아쿠아좌대 손님 많네요. 예. 사장님 고등어, 고등어 낚시 하셔요? 네. 어, 사장님 이거는 숭어 낚시하는 거죠? 네, 숭어. 어, 숭어. 어, 근데 떡밥을 주먹만하게 해서 해야 되는군요, 위에. 나 아침 식사를 안 하고 오셨나봐요? <laughs> 벌써 삼겹살 구워가지고 맛있게 드시는데. 어, 많이 잡으세요? 네. 오늘 많이 잡으셔야지. 예. 아, 같이 일행이시고, 애기도 있네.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laughs> 똘망똘망 웃네. 야, 그놈 참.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기 당진에 있는 도비도에서 배 타고 들어올 수 있는 아쿠아좌대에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사장님 모시고 몇 말씀 여쭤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예, 예.
아, 오래간만에 왔네요. 예. 그동안 뭐 운영 잘 하셨죠?
예.
예. 여기 좌대는 배 타고 들어와서 이 집처럼 지어져 있는 뭐라고 하나요? 부르기를?
음, 이게 이제 뭐 하우스로 했으니까. 예, 예, 예.
하우스로 이렇게 해서 뭐 멀미하고 이런 거 없죠, 전혀.
어, 전혀 없습니다.
그런 거 전혀 없죠.
예.
아까 어떤 분이 그냥 멀미 걱정을 하셔가지고 걱정 마시라고 그랬는데 흔들림이 전체가 아무것도 없어요.
예, 예. 저 조용합니다.
예. 여기에 지금 일반인들이 사용할 수 있는 탕이 두 개가 있고, 또 단체 손님이 이용할 때가 있고, 또 노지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자연산 뭐 잡는 거죠?
예, 예.
요즘 뭐가 나와요, 자연산은?
예, 예. 요즘은 제일 많이 나오는 게 고등어, 전어, 뭐 이런 식으로 광어, 뭐 우럭,
전어도 나와.
어, <laughs> 골고루 다 나오네.
붕장어, 요거 여러 가지 나옵니다.
근데 이 숭어 낚시 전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자, 잘 나와요?
<laughs> 예. 네. 숭어도 잘 나온 편입니다.
아, 그게 그렇구나.
예.
그리고 여기 탕에는 지금 방류하는 물고기들이 뭐예요?
우럭하고요, 농어 참돔 방류하고 있습니다.
예. 아, 참, 참돔 방류.
네.
근데 여기 이제 알기로는 제가 여, 음, 직접 양식을 한다고 들었어요.
네, 예. 제가 직접 양식합니다.
그렇죠? 어, 직접 양식을 하면은 좋은 점이 있을까요?
네, 예. 그럼요. 암만 해도 고기 그 조절하는데, 어, 뭐, 한여름이나 한겨울에는 잘 안 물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 이제 밥을 조절해서 주기 때문에 그 우리는 거의 그런 영향을 받질 않습니다.
아, 그, 그것도 그렇지만 요 바로 옆에서 오니까 스트레스를 받질 않아가지고 활성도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럼요.
지금 보니까 방류하자마자 난리라고 지금은 근데 잡아내는데, 아, 오늘 손님도 많고 참 그러네요.
그럼요. 예, 예, <laughs> 예, 예, 예.
<laughs> 근데 이거 일 인당 방류하는 게 에, 어느 정도인지요?
어, 원래 이 킬로그램입니다.
이 킬로그램, 일 인당 이 킬로그램.
근데 이제 손님 계산해서 조금 더 넣어드리죠.
어, 에, 좀 더 놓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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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지금 이게 방류 시간이 따로 있어요?
네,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입니다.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세 번.
네, 네, 예.
어, 그 이게 저 단체는 좀 다른 것 같던데.
네, 예. 단체는 이제 두 번에 넣어주고요.
두 번에.
예, 예. 뭐 이제 단체분들은 암만 해도 이제 낚시도 할 겸 놀고 먹을 겸 해서 그러니까 두 번에 이렇게 한꺼번에 넣어드립니다.
음, 음, 음. 그럼 여기 이제 먹기 위해서 회를 좀 떠달라고 하면은 떠주나요?
어, 예, 예, 그럼요. 예.
어,
회 초장은 대개 제공해드립니다.
아, 그렇게 다 해주고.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이 일, 이 우럭 낚시를 많이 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초보자들이 많거든요.
네.
그런 분들이 오, 맨몸으로 오면은 낚시를 할 수 있을까요?
네. 아, 그럼요. 자세히 가르쳐 드립니다.
아, 여 장비가 다 있어요.
어. 네, 있습니다. 낚싯대도 대, 그냥 무료로 대해드리고요.
어, 아, 무료로.
예, 예.
이야, 괜찮네.
예, 예, 예.
그 이제 그 외에 채비 같은 거라든가 어, 미끼는 어떻게 돼요?
이제 채, 바늘하고 미끼만 사오시면 됩니다.
아, 그건 사와야 되고, 채비, 채비하고 미끼.
네, 예. 예, 예.
그냥 바늘하고 미끼만.
예, 예.
아, 그렇구나. 그 초보자들이 와서 채비라든가 이런 거 뭐 알아봐야 될 게 있을까요?
어, 알아보, 우리는 그 낚싯대 자체가 채비가 돼 있기 때문에, 예, 예.
아, 채비가 다 돼 있어서.
바늘을 달아서 미끼 끼워서 낚시만 하시면 됩니다.
어, 그렇다면은 뭐 챔질을 하다, 아니, 챔질?
예.
고패질? 뭐 이런 게 필요한가요?
예, 예. 당연하죠. 그것은 이제 초보자들은 잘 그냥 일러드립니다. 저희가 오면은, 아, 처음입니다.
음,
그렇게 와서 그러시면은 저희가 자세히 가르쳐 드립니다.
아, 그래요.
네, 예.
그럼 뭐 걱정 없겠네요.
예, 그럼요.
예.
누구나 초보자도 자, 잘 잡을 수 있습니다.
저도 일, 저도 일행 둘이 완전 초보자가 왔는데 아직 한 마리도 못 잡고 있어.
예, 예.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하여튼간에 오늘 하루 저도 좀 잘 즐기고 가겠습니다. 예, 말씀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예, 예. 예.
하는 냄새가 약간 나야 돼. 있어 있어 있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어디서 오셨어요?
<laughs> 네, 저 경기도 시흥에서 왔습니다. 예, 예.
시흥? 아, 시흥!
<laughs> 예,
교회에서 많은 분들이 가족 단위로 오신 것 같아요.
예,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뭐 교회 이름 좀 대보시죠 한번.
<laughs> 예, 예진교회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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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흥시에 있는 예진교회입니다.
예진교회 시흥시에. 예. 아, 이렇게 목사님이시면은 목사님이 인솔해 주시면 대표 맞네 뭐.
<laughs> 예, 맞아요. 그, 그런가요?
그렇죠.
<laughs> 네, 고맙습니다.
하여튼 뭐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예, 많이 잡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많이 들어갔네. 우와. 오, 벌써 나왔네. 어. 싸우. 가서 얘기를 해요. 오, 야, 화이팅! 우와차.
우와, 엄청 크다. 어, 태연이.
잘했다.
여기.
어이, 끌고 들어가, 이거 누구. 에이. 오. 한꺼번에 세, 네 마리 잡으셨어요? 우와.
농어들 들어갔네. 선수시네. 아유. 아유, 씨. 아유, 떨어졌네. 아깝게. 네? 어, 그냥 두면 돼. 그래, 두 마리 잡았다고 인정, 그래. 아유. 놓쳤어?
네, 빠졌어요. 아.
미끼 다시 달아.
너무 확 올리지 말고 살짝 있다가.
우와. 잘하자. 저렇게 잘 잡는데.
살살했어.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오잖아. 그럼 거기서부터 살살해. 내가 잡은, 손을 잡을 때까지.
오, 저거 저렇게 잘 잡대. 좋아.
아.
올려, 쭉 올려, 쭉 올려.
농어에 농어.
오! 알지, 알지, 알지. 이거 올리면 올린 사람이 잡는 거.
자, 입질 오자마자, 아우.
노래전. 예. 아니, 그리고 한 마리 잡고 아직 못 잡으신 거죠?
떨어져 또 한 번 또 또 안 되네.
또? 그럼 세 마리 떨군 거예요?
예.
헤헤이. 우와. 우와. 이야.
아, 이거 잘 치웠다, 이거.
<laughs> 오.
야, 이거 신의 한 수다. 잘 치웠다, 이거.
야, 축하합니다.
나이스! 오!
와. 오. 삼 차 방류합니다. 씨.
그러지?
어디? 이 호?
이거, 이거. 강했는데? 가운데로 겉으로 빼. 왔어, 왔어, 왔어. 나이스. 음. 음. 올려, 올려.
<laughs> 와, 여기저기 다 나오네.
아빠 잡았어. 어, 이모 잡았다. 빠졌다. 아싸. 아싸, 태연아.
야, 지금 못 잡으면 못 잡아.
물어줘야 잡지?
아, 참, 이 답답한 사람들. 고패질을 해. 가만 놔두지 말고 움직여, 이제 좌우로. 가만히 있으면 죽어도 안 나와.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여야 돼.
대박이네.
음.
<laughs> 낚시 그거.
아, 그만 잡으세요. 옆에 사람들 기죽었어. <laughs> 하나도 못 잡고 있어. 다 참. 잘 잡으시네.
아니요.
어, 나왔다. 어, 하나 나왔다.
오, 씨야 좋아.
아, 이게, 이게, 이게 안 올라간다, 이게.
그냥 줄을 잡아서 들어. 예? 그렇지. 야, 사진 하나 한 장 찍어줘야 되겠. 잘 잡으시네. 선수시여. 이거는 좀 손맛이 좀 어땠어요?
네, 좀 좋아, 네, 좋았습니다.
좀 다르죠? 우럭보단.
힘도 세고.
예. 아,
그만 찍어.